살아가다 보면 <clears throat> 누군가를 미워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잘 풀리지 않거나 무엇인가 일이 잘못되었을 때 특히 더 그러합니다. 설상 그 원인이 나에게 있어도 나 자신을 계속 탓하며 미워할 수 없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에게는 미워할 대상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들은 요한복음의 일 장은 이 세례자 요한의 입을 빌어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파스카 축제, 축제 때와 성전에서 바치는 제사 때에 자신들의 목숨 대신, 죄 대신 이 어린 양을 제물로서 희생시켰습니다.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우리들을 대신하여 희생된 제물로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예수님이 큰 죄를 지어서가 아닙니다. 우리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나머지 아버지 하느님께 순명하여 자신을 제물로 내어놓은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수난복음에서는 이런 예수님을 대하는 여러 사람들의 모습을 전해줍니다. 어떠한 죄도 찾지 못하였지만 자신의 안위를 걱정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명령한 빌라도에게서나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에게서도 자신에게 다가오는 상황을 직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무엇인가 미워할 대상을 찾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떠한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 지금, 우리는 어쩌면 각자의 아픔들을 어딘가에 또 누군가에게 쏟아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십자가에 매달리셨고 돌아가셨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당신이 그 미움들을 모두 떠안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전례는 이러한 예수님을 기억하며 이 십자가에 달려있는 이 하느님의 어린 양을 우리가 온전히 만나는 시간입니다.
모두 함께 성당에 모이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오늘 마음속에 모시고 있는 예수님을 침묵 가운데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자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예수님의 따뜻한 마음을 느끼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